날도님!
와, 개새끼야.
<laughs> 뭐라고? 아, 방금 뭐라고 했어? 개새끼야?
아, 개새끼니까 네가 그러는 거지요.
<laughs> 뭐라고? 네, 뭐.
좀 나오면 나와라.
아. 님 죽어도 안 살려줄 거예요. 님 방금 욕한 거 저 캡처했거든요? 이거 진짜 이거 님 죽었어요, 저. 아빠의 친구의 아빠의 친구의 아빠의 친구의 할아버지가 경찰관이라고요.
아이고, 무서워라.
날도님 템 좀 드릴까요? 저 템 많은데. 날도님. 날도 너 도와줘. 나 진짜 도와줘. 안 도와주면 신고야.
수류탄을 던져.
날도님 나 도와줘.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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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도와줘. 나 갇혔어. 형님, 형. 죽어라, 죽어라.
아.
형님, 제 플레이 구경해주세요. 저 조금 하거든요? 봐봐, 여기 있어요. 내려갔네.
에크!
딱 멋있게 짚라인 타서 아파트 와서 드론 딱 깨. 멋있게 착지. 딱 연막 하나 뿌려주세요, 앞에다가. 두 번 점프해 왼쪽, 오른쪽, 위를 살핀 뒤 파밍. 어때, 쉽죠? 이것만 하시면 생존의 고수가 될 수 있어요.
존나 카리스마 있어.
날도 형, 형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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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, 날도 형님, 형님 저 싫어요?
내 이 새끼야!
좀 이따 형님 시체에다가 제가 추모식 해드릴 테니까 대답 좀 해줘요, 형.
1시간 뒤.
완전 삐짐. 날도 형님 대답을 안 해줬어. 개삐짐. 저 삐졌어요. 이거 풀어주려면 제 이마에다 뽀뽀해줘야 돼요.
아, 더러워!
날도 형 안 듣고 있죠?
내 이 새끼야!
제가 일부러 안 쏘는 거예요. 만약에 지금 쏘잖아요. 안 돼요. 판단이 중요하거든요. 가만히 있어야 돼, 일단. 통화로에 한 마리 안 돼요.
나 심심.
두 마리네요, 심지어. 아, 이거 팀이거든요? 아, 괜찮아요. 총알 많아요. <laughs> 날도 형 걱정하지 마요. 총알 진짜 많아. 내가 일부러 쏜 거야, 이렇게.
팜, 팜, 팜. 올 좀 하는데.
날도 형 지금 제가 말한 게 뭔지 알겠죠? 지금 제가 원하는 전략, 제 전략. 이해가셨으면 손머리 위로 박수 두 번.
아파트에 있다고요? 아파트에 있네? 개인인 것 같은데? 냅두죠? 개인이니까. 불길한 느낌 뭐지? 쉣, 일로 왔네? 닦아야지. 이다.
Oh my God.
나 방금 진짜 잘한 거야. 저는 들어와서 때릴게요.
뭐야, 심심해.
잘못 때린 것 같은데? 잘못 때렸네.
팜팜팜.
왜 내려올까 라고 생각하는 순간 나는 쳐맞았고 도망가려고 한 순간 쫓아왔다. 죽어도 글로 안 가요. 쫓기는 게 날도 나 쫓기고 있어. 와! 나이스! 날도 형, 내 이름 불러주대요. 날도 형.
개새끼야.